우리가 우솝을 싫어하게된 이유. 저희는 우솝을 왜 싫어하게 됐을까요? 한번 천천히 찾아보니 이 년 전에 우솝은 생각보다 아주 멋진 캐릭터였습니다. 우선 첫 등장인 시론마을에서는 해적들이 온다고 마을 사람들에게 알렸지만 오히려 누명을 쓰고 총에 맞고 마을 사람들에게 쫓깁니다. 본인이 나쁜 사람이 되는 한이 있더라도 아이들에게는 거짓말이라고 안심시키죠. 그 뒤에 본인이 해적과 싸워서 해적들이 온다는 것을 진짜 거짓말이 되게 하기 위해 홀로 나섭니다. 여기서 벌써 루피와 조로는 우솝을 마음에 들어하죠. 실제 전투에서도 끝까지 적을 붙잡으면서 본인의 의지를 관철했고 모든 소동이 끝났을 때에도 이런 좋지 않은 일은 알아서 좋을 게 없다고 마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자고 합니다. 이 년 전 기준으로도 상당히 강한 조로, 상디와는 다르게 우솝은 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현실적인 전투를 합니다. 아론파크의 추액에서 도망가지 않고 술을 부은 상태에서 불을 붙이고 망치로 마무리합니다. 리틀 가든에선 밀랍으로 변한 동료를 위해 밀랍을 모두 태워버려서 하드 캐리를 하기도 하고 매운 열매로 미스터 파이브에게 선방을 하기도 합니다. 드럼왕국에서는 짐승들이 무섭다는 이야기에 절대 산에 올라가지 않으려고 했는데 도르돈의 의지를 보고 쓰러진 도르돈을 혼자 업고 올라가려고 합니다. 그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던 조로는 우솝을 도와주기로 하죠. 그리고 아마 가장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계실 알라바스타 편, 루피의 꿈을 비웃는 미스 메리 크리스마스와 미스터 포 콤비, 그들의 가장 강력한 공격을 맞았는데도 일어서서 한마디 내뱉습니다. 그리고 이번 전투 또한 매우 현실적인 전투를 보여주는데 신발을 벗고 초파와 협공하여 미스 메리 크리스마스 retire, 고무줄과 망치를 이용해서 미스터 포 retire, 멋지게 쓰러뜨립니다. 워터 세븐 편에서는 갈등을 시작으로 괴물같이 강한 동료들 사이에서 회의감을 느끼고 있었음을 고백하고 탈퇴 선언을 합니다. 애니에스 로비에서 로빈에게 폭언을 하는 스판담에게 어디선가 탄환이 날아옵니다. 로빈의 주변 적들도 하나둘씩 탄환에 맞고 쓰러져 나갑니다. 바로 저격왕이었습니다. 총알도 닿지 않는 거리에서 바람이 부는데도 정확한 저격을 한 거죠. 스릴러 바크에서는 페로나가 나타났는데 동료들을 모두 retire 시켜버린 페로나의 공격은 우솝에겐 면역이었죠. 우솝 혼자 해결하려고 했으나 페로나는 생각보다 강적이었고 우솝은 페로나의 공격에 만신창이가 됩니다. 그리고 이젠 포기하고 싶다면서 제발 도와달라고 속으로 빕니다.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저격왕에게. 그렇게 마음속에 있는 저격왕과의 대화를 나누면서 임팩트 다이얼과 자신이 가진 도구들을 사용하여 페로나를 retire 시킵니다. 이렇게 이 년 전에 우솝은 와일드카드의 역할을 잘 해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우솝은 어떤 모습일까요? 드레스로자에서 로빈이 장난감으로 변했는데 동료고 뭐고 그냥 유기하고 도망가려고 하고, 나미가 죽을 위기에 처하자 루피는 해적왕이 될 수 없다고 거짓말을 치라고 합니다. 이 년 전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르죠. 그 외 활약상은 슈가를 retire 시킨 거 외에는 활약상이 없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상한 식물 컨셉보다는 필름 Z에서 제파가 사용했던 해루석 탄환으로 능력을 활용해서 저격을 한다던가 그런 장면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견문색 때문에 다 피하지 않나요? 하실 수도 있는데 카타쿠리전에서 플랑페의 방해로 움직임을 잠시 멈춘 것만으로도 루피가 큰 공격을 허용했던 것을 감안하면 나중에 우솝이 와일드카드로 활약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용기 있는 몇 초는 세계의 운명을 바꾸기 충분한 시간이니까요.